안녕하세요. 골드우드 매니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것은 주식 지표 중에 하나인 오비브이입니다. On Balance Volume은 주가와 거래량을 동시에 고려한 지표로서 현재의 시장이 매집 국면인지 아니면 분산 국면인지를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주식시장이 큰 변동 없이 정체 상태에 있을 때 주가의 향후 추세를 예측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비브이가 하락 추세일 때는 매도 시점으로, 증가 추세일 때를 매수 시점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횡보 국면에 접어들면 추세 전환이 임박했다는 신호로 판단합니다. 횡보 국면에서 상승 또는 하락 추세 전환되는 시발점을 포착하시고 싶으시다면 On Balance Volume 외의 다른 추세 지표와 동시에 일치하는 포인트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치티에스에서 지표를 눌러보면 보통 period 값이 구나 이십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단기 국면을 볼 때에는 값을 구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주황색 선은 계산값이 적용된 대표선이고 자주색 선은 period 값 입력하신 해당 일수의 이동평균선입니다. Period 값이 만약 이십이었다면 이 자주색 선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되는 것이고, 여기 입력한 대로 구 period 값이면 구 일 이동평균선이 되는 겁니다. 선의 기울기를 보시면 횡보 국면인지 하락 추세인지 혹은 상승 추세인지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취해야 될 전략은 주황색 대표선이 자주색 이동평균선을 뚫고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할 때 매수를 하시면 되고, 대표선이 상, 상승이 꺾이는 시점, 단기 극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On Balance Volume은 시장 가격의 변화보다 먼저 선행하는 특징이 강점입니다. 그러나 절대 수치 자체로서는 단독으로 시세 파악이나 과거 비교가 불가능한 게 단점이기 때문에 보완할 수 있는 지표인 Volume Ratio와 다른 추세 지표를 같이 병행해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배운 사항을 잘 정리하셔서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